안녕하세요. 원주 스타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원주시 단구동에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소재지 이렇게 강원도 원주시 단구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건축연도는 이천오 년 팔월입니다. 건축 규모는 지상 삼 층 규모의 상가주택이고요. 가구수는 상가 포함해서, 포함해서 다섯 가구입니다. 대지 면적 이백육십칠 점 팔 제곱미터 팔십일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백삼십육 점 오삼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매매 가격은 칠억 이천만 원입니다. 융자는 현재 이억 삼천만 원 받아 놓으셨고요. 임대 보증금은 오천백만 원 이렇게 있습니다. 현금 인수 가격은 사억 삼천구백만 원이고요. 월 수익은 삼백십오만 원입니다. 이억 삼천에 대한 이자가 월 납입 이자가 칠십육만 육천육백육십칠 원 발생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이게 월 수익에서 요 이자를 빼게 되면 발생하는 수익이 이백삼십팔만 삼천삼백삼십삼 원입니다. 연 납입 이자는 구백이십만 원 정도 되고요. 그러면 연 수익이 이자 빼고 이천팔백육십만 원 정도 됩니다. 수익률은 육 점 오 퍼센트고요. 융자를 받지 않고 매수하신 분들은 순이익이 일 년 연수익이 삼천칠백팔십만 원 정도 발생합니다. 층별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같은 경우 지금 상가가 있고요. 상가 보증금 이천에 월 백십만 원 받고 계세요. 상가 일 층 평수가 사십구 평 나오고요. 이 층에 원룸 하나, 일 점 오 룸 세 개 있습니다. 원룸 같은 경우 이백에 삼십만 원 받으셨고요. 일 점 오 룸은 삼백만 원에 삼십오만 원, 삼백만 원에 삼십오만 원, 그리고 삼백만 원에 삼십오만 원 이렇게 동일하게 세 개 다 동일하게 받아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삼 층은 주인 세대인데 방 네 개에 욕실 두 개, 사십 평이 넓, 넘는 넓은 구조의 아파트형 구조로다가 굉장히 집을 잘 해 놓으셨고요. 보시면은 여기 이제 특장점을 보시면 삼 층 주택인데 백삼십육 점 오삼 평이라는 연면적이 굉장히 큰 건축 규모죠. 백삼십육 점 오삼 평이면 웬만한 대지 한 육십에서 칠십 평대의 사 층, 사 층 상가주택 지어놓은 건물들이 백삼십 평 정도 나옵니다. 근데 여기 삼 층에다가 이렇게 백삼십육 점 오삼 평을 지었다는 거는 건축할 때 꽉 채워서 지었다는 거죠. 일 층이 사십구 평이 나오고요. 주인 세대도 사십 평이 넘게 나오니까요. 굉장히 큰 규모로 사 층은 아니지만 건축 규모는 사 층 버금가는 건물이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일반 건축하시는 업자분들이 지어서 매매하는 그런 건물이 아니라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여기 주인분께서 평생 여기서 거주하시려고 직접 지으신 건축물입니다. 그래서 다른 여타 건물들에 비해서 철근이나 뭐 그런 콘크리트 양을 더 많이 쓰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인 세대 들어가 보면 굉장히 깔끔하고 잘 정리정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도 지금 나온 아파트 구조처럼 안방도 드레스룸 있고 욕실 있는 이런 구조로 거의 아파트 그런 평면, 평면도대로 이렇게 비슷하게 지어 놓은 건물입니다. 삼 층 주인 세대 깎임 없이 반듯하게 올라가서 널찍하게 이 단구동 쪽에서 사십 평 이상 나오는 주인 세대가 별로 없는데요. 굉장히 잘 빠진, 직접 상가주택을 매수하시고 여기 사, 삼 층에서 직접 거주하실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이곳 상가주택 위치는 이쪽 단구동 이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라인에 위치하고 있고요. 요 주변에 초등학교는 여기 서원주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서원주 초등학교. 중학교는 이쪽 남원주 중학교로 다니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곳 이쪽에 아파트 밀집 지역이고요. 이쪽도 아파트 밀집 지역입니다. 여기도 이제 아파트 밀집 지역이고요. 단구동이라는 위치적 특성상 여기 원주에서 가장 많은 인구수를 보유하고 있는 동네죠, 단구동. 그래서 생활하시기 편리하시고 여기 지금 포스코 삼 단지 들어올 위치, 위치입니다. 여기 삼 단지. 그리고 여기 이제 운동장도 가차에 있고요. 그리고 단구동 롯데시네마 있는 상권, 상가 밀집지역, 여기서 도보로 이동 가능하십니다. 이쪽 도보 이동 가능하시고요. 지금 이 상가주택에서 뭐 의료원도 가깝고 기독교병원 쪽도 이쪽 위인데 기독교병원도 가깝고요. 남원주 아이씨 톨게이트도 가깝고 주변으로 마트, 병원, 학원 뭐 다양하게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생활하시기 편리한 위치에 나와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이곳 상가주택 직접 거주하실 분들, 거주하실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이렇게 오늘 원주시 단구동에 있는 상가주택을 설명해 드렸고요. 여기 요 본 매물 같은 경우 주인분께서 내외관 촬영을 좀 자제해 달라고 말씀하셔서 이렇게 자료로만 설명을 드린 거고요.
저희 유튜브 네이버 티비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혹시 매물을, 건물을 갖고 계신데 건물을 팔고 싶으신 이런 의사가 있으신 분들 중에 내 건물이 노출되기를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원주 스타부동산 꾸준히 매물 올리도록 할 건데요. 많은 시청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